건강, 행복, 즐겁.
땡모반과 열무 비빔국수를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생각보다 저번에 속도가 느렸던 그 모니터를 했는 소료, 속, <laughs> 속도가 생각보다 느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오늘은 좀 효율적이게 생, 생산적인 요리 쿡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! 저는 원래 냉면 먹을 때 식초를 엄청 많이 넣어서 먹는 편이라 전 개인적으로 식초를 넣으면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전 냉면 먹을 때 겨자를 안 넣고 식초만 넣어 먹거든요. 제가 원래 오늘 비빔국수 먹을 때까지 참으려다가 아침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픈 거예요. 라이브 때까지. 그래서 제가 믿지들을 <laughs> 기다리지 못하고 치킨랩을 슬쩍 조금 먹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누굽니까? 치킨랩도 먹고 비빔국수도 먹을 수 있는. 그리고 사실 치킨랩을 많이 못 먹었어요. 한 몇 입 먹고 말았는데 많이 안 먹길 잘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약간 저도 지금 새콤달콤한 게 땡겨요. 제가 혼자서 해야 함으로 <laughs> 보통 저는 이제 엄마가 옆에 잡아주거나 같이 했는데 혼자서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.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차가운 물로 좀 헹궈줄게요. 어, 어. 그리고 이제 얘를 플레이트에 담아야 되죠. 요번엔 예쁘게. 완벽해. 얍! 제 플레이팅이 네, 플레이팅이 완성되었고요. 완벽해. 제가 예전에 티비 프로그램에 나가서 백종원 선생님 뵀을 때 그때 그 식당에서 감, 아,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요. 옹, 옹심이. 감자 옹심이 맞나? 그거 먹을 때 처음으로 열무김치 먹어봤거든요. 그 이후로 열무김치를 아주 잘 먹습니다. 멤버들도 수박 주스 엄청 좋아하거든요. 담아주다가 하나 먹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음. 이거 설탕을 꿀 있으면 꿀 넣었으면 좋 <laughs> 맛있을 거예요, 그 대신. 근데 이 정도에 저 정도 설탕은 적당한 것 같아요. 원래 카페 이런 데 가면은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엄청 설탕 넣는 거 아시죠? 엄청 시럽 넣고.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. 너... <laughs> 더, 더 했어야 되나 봐요. <laughs> 어, 괜찮네. 괜찮네, 괜찮네. 이 반대쪽만 보면 괜찮아요.
수박이 달, 달달한 수박에서 그런지 진짜 맛있다. 보통 밥 먹을 때 딱 포즈 아니에요? 핸드폰 하면서? 핸드폰 하면서 밥 먹으면 안 돼요. 혼밥할 땐 괜찮아요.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이거 끝나고 안무 연습 있거든요, 오늘. 근데 오늘 완전 든든하게 먹고 안무 연습하러 가서 힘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의 라이브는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Mirror, mirror, mirror 속에 내게.